안녕하세요. 레고가 좋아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레고는 레고 디즈니 천칠백칠십이 미키의 비행기 제품입니다. 영어로는 미키 마우스의 프로펠러 플레인입니다. 네, 이 제품에는 미니 피규어 미키 마우스 하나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박스 뒷면 보시면은 이렇게 미키 마우스가 비행기를 정비하는 모습 보이고요. 여기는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이제 플루토라고 이 강아지가 있, 따로 있, 이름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보시면 플루토가 또 있죠. 아마 이제 그때 당시에는 이제 만화가 나왔는데 요즘은 이런 만화가 잘 안 나오죠. 네, 이 제품은 네, 이천이십일 년에 출시된 레고입니다. 요 제, 여기는 이제 미키마우스하고 미키마우스 여자친구 미니, 미니마우스도 있죠. 그러면은 바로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스 개봉했고요. 이제 설명서가, 설명서, 봉투가 하나, 둘, 그리고 네, 설명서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네, 비행기가 이제 네, 이거 좀, 좀 상태가 좀 먼지네요. 그냥 좀 플레이트가 좀 이렇게 네, 아무튼 네, 들어있고요. 이렇게 날개가 들어있습니다. 네, 미니 피규어 미키마우스입니다. 네, 제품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미키마우스 조종사가 파일럿이 할게요. 여기서 이제 비행기 정비를 마치고 비행기에 타고 타고 이제 날아서 갈 수 있는 제품이 아닐까 싶네요. 근데 비행기가 생각보다 되게 부실해요. 제가 저번에 리뷰했던 올드레고 오리엔트 제품이 한번 비교를 또 한번 해볼게요.
네, 요 제품인데 두 개 이제 나란히 또 세워볼게요. 또 비행기는 되게 작아요. 보시면은 되게 작은데 또 둘이 어느 정도 비슷하죠? 이렇게 보시면은 그냥 날개도 뭐 거의 비슷하고 뭐 이거는 이천 년대에 나온 거고 이거는 이천이십일 년도에 나온 건데 이렇게 같으면 될까요? 좀 너무 미키마우스가 좀 안타깝다는 <laughs> 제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뭐 열 수 있는 이렇게 뭐 닫을 수 있는 그런 것이 있으면 훨씬 더 안전하게 운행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아마도 이제 비행기를 타기 전에 공구로 이제 비행기를 수리하기도 하겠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리뷰입니다. 오늘 리뷰 여기까지고요. 아직도 유튜브에서 레고가 좋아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